여자의 다이어트 방법이에요. 막대먹은 영애씨 시즌7에 돌입한 여자가 영애씨에서 입을 샤방 레이스 원피스를 입어보고 있어요. 그런데 oh my God, 내장의 모든 공기를 들이마시며 몸을 압축해보지만 지퍼는 닫으면 열리고 닫으면 열리고 닫으면 열리고를 무한 반복하며 절대 불가능을 외쳐요. 요즘 여자 사이즈는 너무 비정상적으로 작게 나와요. 샤방 원피스의 득템을 포기하려는 순간 oh my God, 어느 말라깽이 지지배가 여자와 똑같은 원피스를 입어보며 완벽한 핏을 자랑하고 있어요. 심지어 말라깽이는 여자에게 동정의 눈빛을 보내고 있어요. 자존심이 잔뜩 상한 여자는 자신도 이 작은 원피스가 몸에 꼭 맞는다고 우기며 쿨하게 계산한 뒤 가게를 나서요. 집으로 돌아온 여자는 몸을 넣을 수 없어 슬픈 원피스를 잘 보이는 곳에 걸어놓으며 죽음의 다이어트를 결심해요. 이미 수천 번의 다이어트와 수만 번의 요요를 경험했지만 이번만큼은 다이어트를 꼭 성공해 저 원피스를 꼭 입어 영애씨 시즌7의 샤방한 모습을 선보이기로 다짐해요. 본격 다이어트에 돌입하기 전 여자는 꼭 해야 할 일이 있어요. 바로 다이어트 소문내기예요. 여자는 친구들 모두에게 자신은 다이어트 중임을 알리기로 해요. 미니홈피와 메신저의 대화명을 다이어트를 은유적으로 표현한 몸과 마음을 비우자로 바꾸어두고 에브리바디에게 한동안의 회식 및 친구 모임에 참석할 수 없다는 뜻을 어필해요. 인간관계에 문제가 생길 것이지만 여자가 초날씬 이쁜이로 다시 태어나타난다면 분명 이해해 줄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아요. 1분 1초라도 빨리 살과의 전쟁을 시작하고 싶은 여자는 오늘의 왕바쁜 다이어트 스케줄을 시작하기로 해요. 죽음의 다이어트 첫 단계, 파워워킹이에요. 공원에는 이미 다이어트와의 전쟁을 치르고 있는 수많은 여자들이 운동복 3단 콤보를 풀 장착하고 나와 있어요. 운동복 3단 콤보란 5걸음만 걸어도 땀을 쫙쫙 빼줄 땀복, 얼굴을 모두 가려주는 파워레인저 선캡, 그리고 made in China 모래바람과 피부의 적 자외선으로부터 내 소중한 얼굴을 보호해줄 복면 강도 자외선 마스크가 그것이에요. 패션 테러리스트도 울고 갈 모양새지만 살만 빠진다면 더한 것도 입을 수 있다 생각해요. 이때 oh my God, 여자가 놀라운 일을 발견해요. 여자와 같이 운동복 3단 콤보를 장착해 맨살이라곤 1cm도 허락하지 않은 아줌마 부대들이 서로서로를 알아보며 인사를 나누고 있는 것이에요. 역시 대한민국 아줌마들에겐 뭔가 특별한 육감이 있는 것 같아요. 파워워킹을 끝내자 다리가 후들후들 숭구리당당이 되어. 하지만 아무리 힘들어도 절대로 눕거나 앉을 순 없어요. 운동 중에 앉으면 엉덩이가 커진다는 속설이 있으니까요.
곧장 2단계에 돌입, 줄넘기 넘기예요. 배고픔을 털어내기 위해선 더더욱 열심히 뛰어야 해요. 공복감에 줄넘기를 넘고 있으니 온몸에 지방이 2배로 쫙쫙 빠지는 기분이에요. 그런데 oh my 가랑이, 줄넘기를 100개 넘었을 뿐인데 온몸의 기력이 빠져나가며 다리가 천근만근 온몸이 욱신욱신이에요. 하지만 첫날부터 계획을 어긴다면 다이어트는 결국 실패로 돌아가고 말짱꽝 도루묵이 될 것이 뻔하며 샤방샤방 원피스는 빠이빠이예요. 지금부터 여자는 자신과의 싸움을 시작해요. 여자는 44 사이즈 샤방 원피스를 입을 그날을 떠올리며 이를 악물고 500개를 채우기로 해요. 목표 500개를 10개를 앞둔 490번 때부터는 더더욱 힘겨운 자신과의 싸움이에요. 496, 여기서 포기할까? 497, 아니야, 말라깽이 동정의 눈빛을 잊어선 안 돼. 498, 입어보자 44 사이즈. 499, 한 개만 더. 500. 올레. 지옥과 천국을 오가던 여자는 인간 승리를 거둔 자신이 기특해 죽을 것 같아요. 500개의 줄넘기를 마친 여자가 기신기신 집으로 기어들어와요. 계획대로라면 네 번째 단계 다이어트 요가를 해야 하지만 여자에겐 손가락들 기운조차 남아있지 않아요. 여자는 다이어트 요가를 패스하고 다섯 번째 단계 랩 감싸기로 넘어가기로 해요. 이것은 미라처럼 온몸을 랩으로 꽁꽁 감싸기만 하면 가만히 있어도 살을 쫙쫙 빼주는 효과 만빵 다이어트법이에요. 여기에 두꺼운 옷을 껴입어 땀을 쫙쫙 빼준다면 그 효과는 2배가 될 것이 분명해요. 다음날 아침이 되었어요. 급작스런 운동으로 온몸이 욱신욱신 후덜덜하지만 기분이 나쁘지 않아요. 이 몸살은 엄청난 칼로리 소모 뒤에 맛볼 수 있는 영광의 통증이기 때문이에요. 거기다 온몸에 랩까지 감쌌으니 1kg는 우습고 2kg도 문제없을 거예요. 그런데 oh my 가브리살. 몸무게가 줄기는커녕 0.5kg나 찌고 말았어요. 이건 분명 저울이 잘못된 것이에요. 동생을 불러 저울 위에 올려봐요. 그런데 럴수 럴수 이럴수 이럴 수는 없는 거예요. 저울은 정상이래요. 여자는 역시 자신의 체질에는 운동은 맞지 않는다는 결론에 이르러요. 운동은 괜히 몸을 많이 움직여 배만 빨리 고파지는 괴롭기만 한 안 좋은 다이어트법이란 확신에 휩싸여요. 랩 다이어트 역시 별로예요. 불긋불긋 땀띠만 났어요. 여자에겐 역시 운동보다는 식이요법 위주의 다이어트가 더욱 효과적일 거란 확신이 들어요. 다음날 여자는 체계적이고 과학적인 식이요법으로 일주일에 10kg 감량에 도전하기로 해요. 여자가 계란 다이어트를 시작해요. 입에서 닭똥 냄새만 나고 살은 안 빠져요. 여자가 바나나 다이어트를 시작해요. 여자에게 설사병만 안겨주고 살은 안 빠져요. 여자가 초콜릿 다이어트를 시작해요. 입맛이 없기는커녕 느끼해서 김치까지 폭풍 섭취해 2kg만 더 늘었어요.
여자가 고구마 다이어트를 시작해요. 하루 종일 방귀만 나오고 살은 안 빠져요.
너 오늘 제인 생일인 거 알지?
그런데 oh my God, 여자가 식이요법 다이어트에 돌입하자마자 여기는 회식, 저기는 모임, 오늘은 가족 행사예요.
삼겹살 어떻게 먹으려고 청국간장이야.
다이어트만 시작하면 꼭 회식도 많고 행사도 많아요. 하지만 여자는 자신의 다이어트 의지라면 사내 진미 임금님 수라상이 눈앞에 있어도 문제없을 거라 확신해요. 그런데 삼겹살의 냄새가 점차 여자의 이성을 마비시키기 시작해요. 여자는 냉철한 이성으로 자기 합리화에 빠져들어요. 어차피 삼겹살도 고기, 고기는 단백질, 단백질은 다이어트를 하는데 꼭 필요한 음식이잖아요. 그리고 이것 한 점만 먹고 세 끼를 물도 안 먹고 쫄쫄 굶는다면 똔똔일 것이에요.
아이고, 한 점 먹는다고 살 안 쪄. 이건 단백질.
자신에게 설득당한 여자가 이성을 잃고 삼겹살 폭풍 식사를 시작해요. 배가 찢어질 것 같은 포만감과 함께 이성이 돌아온 여자는 아주 불쾌한 기분에 휩싸여요.
배불러 짜증.
삼겹살에 영혼을 팔아버린 자신도 밉고 다이어트를 하는데 하필 생일인 동생도 밉고 하필 여자가 좋아하는 삼겹살을 구운 엄마도 밉다며 가족 모두에게 신경질 폭탄을 투하해요. 그때 엄마는 한 끼 정도 고기를 먹었다고 살이 찌지는 않을 거래요.
야, 한 끼 정도 먹는다고 살 안 쪄.
그런데 oh my 급진살, 몸무게가 2kg이나 늘고 말았어요. 그 후에도 여자는 세상에 넘쳐나는 온갖 다이어트 방법을 섭렵하며 다이어트, 폭식, 요요를 무한 반복해요. 그러다 문득 영애씨 컨셉에는 지금의 몸매가 더 잘 어울린다는 생각에 빠져들어요. 시청자분들도 약간 넉넉하고 인상 좋은 영애를 더 사랑해 주실 것이에요. 여자는 시청자분들을 위해 살을 빼지 않기로 하며 다이어트 종료 땡땡땡을 선언해요. 자신은 살을 못 뺀 게 아니라 작품을 위해 빼지 않은 프로 중에 프로인 것이라 생각하기로 해요. 여러분, 막돼먹은 영애씨 시즌7 본방사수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금요일 밤 11시잖아. 아, 저새 참.